한 어린아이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니? 아이가 대답해요. 누가 재밌게 사나 이렇게 감시하다가 결국에는 훼방 놓는 분이요. 아마 아이에겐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마음대로 하지 못하게 하는 간섭, 그리고 훼방, 이렇게 느껴졌나 봅니다. 혹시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런 자세로 받고 있지는 않을지. 부모님들께서 자녀를 양육시킬 때 이십사 개월 미만 아이들에게는 원하는 걸 다 들어주시죠. 그것은 거의 생존을 위한 필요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아이들이 또 점점점 개월수도 늘어가면서 필요가 바뀝니다. 욕심도 생겨요. 그때부터는 부모님이 알려주시죠. 어, 자기 조절을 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옳고 그름, 기준, 원칙, 이것을 가르치지 않으면 이 아이는 장성에서도 자기 뜻대로만 이루어지기를, 기어코 자기 뜻대로만 살아가기를 원하는 고집불통 아이가 되고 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출애굽해서 나왔는데 아주 어린아이 같습니다. 좋은, 좋은 일이 생기면 막 춤을 추고요. 조금 나쁜 일이 생기거나 배가 고프거나 물이 없거나 그러면 바로 입이 이만큼 나와서 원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물도 주시고 곡식도 주시고, 그러니까 만나와 메추라기도 주셨지만 그대로 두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거룩한 백성, 구별된 백성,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백성으로 만드시겠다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 즉 지금 사백삼십 년 동안 거기에 있었으니까 지금 출애굽한 모든 사람들은 다 태어나기를 이집트에서 태어난 사람들이죠. 그러니 태어나 보고 듣고 자란 모든 문화가 이집트 문화이고 그것이 기준이 되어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왔던 이집트, 애굽의 풍속도 따르지 말고 앞으로 내가 인도해 줄 가나안 풍속도 따르지 말고 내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그대로 지켜 행해라. 여기서 그대로라는 말이 지금 이십일 세기에 얼마나 어울리지 않는 단어인지요. 포스트 모더니즘 많이 들어보셨죠? 절대적인 진리가 없습니다. 작가가 아무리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쓴다 하더라도요. 지금 이 시대 사람들은 음, 그건 네 생각이고 난 이런 마음으로 볼 거야. 너의 생각을 나에게 강요하지 마. 이것이 지금 뭐 만연화된 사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이 말씀과 규례와 법도를 살아야 됩니다. 라고 하는 말이 얼마나 안 들리는 세대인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죄인인 저지만 오늘도 하나님 말씀 더 알아서 그 말씀대로 살고 싶습니다. 구체적으로 알기를 원합니다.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마음 가진 우리 귀한 여러분들이 얼마나 복된 분들이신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일상의 법, 지난 레위기 십구 장 보면서 우리가 함께 절반 정도 보았는데요. 이제 그 나머지 부분과 또 십팔 장, 이십 장 오늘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십구 절에 봤더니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라. 너희는 짐승을 두 짐승을 교배시키지 말고 또 두 종자를 함께 밭을 갈지 말고 두 종류로 된 옷감으로, 어, 옷을 직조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농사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죠. 이제 그 땅에 들어가면 농사법도 알려주시는 거예요. 한 구덩이에다가 두 개 종자 넣으면 안 되잖아요. 어, 하나님께서는 그런데 음, 음, 지금 이 시대를 보면 또 두 종자를 섞어서 어, 또 새로운 품종을 만들어내기도 하죠. 이것을 가지고 전통 육종이라고 하는데요. 품종을 그러니까 오이와 고추를 이렇게 같이 해서 오이 고추를 만들어낸다든지 미니 양배추, 뭐 미니 토마토 이런 것들은 같은 종을 이렇게 가까운 종을 함께해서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사람으로 말하면 뭐 아시아권 사람과 유럽권 사람이 결혼한다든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지엠오라고 들어보셨나요? 그 유전자 변형식물인데요. 이것은 사람으로 따지면 인간과 침팬지가 교배한, 그러니까 즉 자연적으로는 있을 수 없는 것들을 우월한 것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만든 건데 주로 콩, 옥수수, 토마토, 요즘엔 연어도 두 배나 빨리 성장할 수 있도록 만들어냈다죠. 어, 이것을 만든 이유는 뭐냐면 많은 사료를 만들어서 또 많은 동물, 짐승을 키워내겠다. 즉 인간의 욕심입니다. 개량된 지 거의 한 이십 년 정도 지나서 지금까지는 먹고, 먹은 것에 대한 어떤 부작용이 없었다라고 하지만 사실 이십 년 가지고 너무 짧죠. 그것에 대한 안정성을 평가하기엔 지엠오, 유전자 변형식품은 안 먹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각종 과목의 과실이 맺을 때 삼 년까지는 그냥 둬라. 사 년째는 여호와께 거룩한 것으로 다 드린 다음에 오 년째는 너희가 마음껏 먹어라. 그러면 그 과실이 풍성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심어놓으면 금방 따먹고 싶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그 과실이 잘 더 주렁주렁 더 좋은 것을 맺게 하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들에게 알려주시는 거죠.
이십육 절 피채 먹지 말아라. 점치지 말고 술법 행하지 말아라. 왜 우리가 그 점을 치고 술법을 행하나요? 미래가 불안해서죠. 미래가 불안하다. 하나님 믿지 못한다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 여호와 하나님을 믿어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좀 더 더 아래 삼십, 네, 일 절에도 나왔습니다. 신접한 사람, 박수 이런 자들 믿지 말아라. 신접한 자도 박수 다 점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들을 추종하는 사람들은요, 이십 장에 보니까 다 죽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족 여러분, 크리스찬이면서도 점치는 사람이 꽤 많다고 하더라고요. 불안하신가요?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을 보시고 앞으로도 인도하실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십칠 절 머리를 둥글게 깎지 말며 죽은 자를 위해서 몸에다가 문신을 하지 말라 하셨네요. 이십구 절 내 딸을 더럽혀서 창녀 만들지 말아라. 지금도 곳곳에 그런 일들이 성행되고 있는데요. 창녀를 만들면 그것이 그 민족을 곧 더럽히는 나라가 되고 또 창녀를 만든다는 것은 딸에 대한 인격을 그쵸 무시한 거죠. 마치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는 물건처럼 생각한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금하셨습니다. 안식일 지켜라 말씀도 나와 있네요. 삼십삼 절 보면 거류민들, 거류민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요, 출애굽을 할 때 이스라엘들이 그들만 나온 것이 아니라 함께 가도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많은 이방인들이 함께 나왔거든요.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서 같이 섞여 살았는데 그들을 마치 너의 자녀처럼 선대해라. 절대로 학대하지 말아라. 너도 이집트에서 이방인이었다. 내가 너희를 불러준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내 주변에 있는 이방인들에게도 똑같이 선하게 대하라. 또 삼십오 절에 너희 재판할 때 그 길이, 무게, 양 이런 거 잴 때 불의를 행하지 말아라. 공평한 저울, 공평한 추 그것을 가지고 사용해라. 우리가 거룩한 삶이라고 생각하면 교회에 와서 거룩한 자세로 거룩, 거룩 이 정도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시장에서 쓰는 그 저울도 공평하게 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이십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십구 장을 마무리를 더 했는데요. 이제부터 살펴볼 말씀은 십팔 장과 이십 장입니다. 이 십팔 장과 이십 장은 성 관련된 윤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살죠? 회막 가운데 또 회막을 중심으로 각자 장막을 치고 살죠. 그들은 혼자 살지 않습니다. 더불어 삽니다. 그러기에 그들이 생명을 이제 잉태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이 생명이 잉태되는 성윤리 얼마나 중요한지, 이집트의 윤리도 따르지 말고 가나안의 윤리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라 라고 하시면서 주신 첫 번째 이 십팔 장의 부분은 바로 가족 간에서 어떤 윤리를 지켜야 되는지 경계를 알려주셨는데요. 자, 먼저 가족 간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봤더니 누구누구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것은, 어, 성적으로 금지되어 있다라고 알려주시는 겁니다. 제가 그냥 이제 전체 말씀을 함께 같이 요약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나를 중심으로 아버지의 아내, 어머니죠. 그리고 계모도 속합니다. 아버지의 하체이다, 금하다, 금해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어머니의 딸들, 그러면은 내 남매가 되기도 하고 이복, 예, 누이가 되기도 합니다. 엄마, 아빠의 자매들, 이모와 고모죠. 그리고 또, 어, 내 아들의 아내, 며느리, 또 형제의 또 아내들. 아, 이걸 그냥 쭉 그냥 따지면 위로는 엄마, 계모, 또 남매, 그러니까 그 절대 자매 안 되고요. 고모, 이모 안 돼요. 처형, 처제 안 됩니다. 숙모 안 돼요. 며느리 안 됩니다. 손녀 안 돼요. <laughs> 자, 이거 지금 다 어떠세요? 근친을 얘기하고 있죠. 당시 이집트는요, 이 왕과 혈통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남매혼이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형제끼리 결혼을 했어요. 그것을 보고 자랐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것이 잘못됐다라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결국엔 그런 근친혼이 계속되었을 때 유전적으로 문제가 생겨서 장애를 가진 아이들이 많이 태어났습니다. 그 왕조가 몰락한 것도 근친혼이었다라고 하는 역사적인 증거도 있습니다. 이 근친은 사람들이 욕심이 생겨서 짐승에게도 했죠. 우리 집에 튼실한 양이 있는데 그 양 똑같이 튼실한 애들만 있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 양이 어, 낳은 새끼끼리 또 교배를 하고 새끼끼리 교배를 하고, 즉 같은 배에서 나온 아이들끼리 교배를 했더니 처음에는 우월한 나, 어, 양들이 나왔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갑자기 병이 돌면서 그 전체 양들이 다 죽어나갔어요.
그런데 그런 확 이 근친으로 교배된 아이들에게 얼마나 약점이 있는지를 보지 못한 채 우월한 것만 나오는 것을 보던 한 인류학자가 이거 사람에게도 적용시키면 되겠다라고 생각했죠. 이집트 왕조처럼 스페인 한 왕조도 우리 이 왕권을 어설프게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지 말고 우리끼리 해먹자. <laughs> 어, 표현이 좀 그렇죠. 우리끼리 하자라고 해서 남매혼 혹은 막 이모 이렇게 결혼을 하기도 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장애를 가진 아이들이 계속 나옵니다. 유전적인 결함이 있었죠. 그것도 무시해가면서 계속했지만 결국엔 그들을 그 왕조는 망하였습니다. 유전적으로 퇴화할 수밖에 없다는 것은 이미 의학적으로 밝혀진 바 되었죠. 하나님께서는 가정의 질서가 무너지는 것을 그냥 두고 보지 않으셨어요. 어머니가 아내가 되고 아들이 남편이 되고 이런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아내와 장모 함께 같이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약시대 이 일은 어땠을까요? 계속되고 있더라고요. 세례 요한이 왜 죽었나요? 당시 그 나라를 다스렸던 헤롯 대왕이 자기 동생의 아내를 취해서 아내로 삼았어요. 아내를 삼기 위해서 자기 아내도 버렸어요. 이게 굉장히 새 그 시대의 큰 스캔들이었는데 세례 요한은 이것은 당신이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은 잘못됐습니다라고 말하였고 그래서 미움받았죠. 헤로디아도 굉장히 이 세례 요한을 미워했어요. 고린도 전서를 볼까요? 오 장 봤더니 고린도 교회에게 보낸 편지인데, 야, 이방인도 안 하는 그런 잘못을 너희가 지금 하고 있어. 아버지의 아내를 취했다고? 이야, 막 이러면서 그것이 잘못됐는데 교회가 조용히 하고 있다고? 적은 누룩이 온 누룩을 다 망치는지 모르느냐? 그러면서 온 덩어리를, 그러면서 그 죄에 대해서 정확하게 집어내 주셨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인 건데, 지금 우리 지상파 드라마, 웹드라마 모든 것을 보면요, 지금 이런 가족 간의 근친의 이야기가 너무나 아무렇지도 않게 자행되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자라는 자녀들은 이게 옳다 그르다, 내 느낌상 별로야가 아니라 하나님이 금하셨다라는 것을 바르게 알아서 우리 귀한 식구들이 분별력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십, 자, 이제 여기까지 십구 절, 십팔 절까지가 가족 간의 그런 근친 이야기죠. 금하신 거. 십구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요, 가족 외에 대한 관계인데요. 첫 번째, 월경 중에 있는, 어, 여인과 가까이 하지 말아라. 유대인들은 정확하게 지키거든요. 그래서 유대인들의 여인들은 자궁질환이 굉장히 현저히 낮다고 합니다. 이것과 관련이 있다라고도 보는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이십 절, 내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지 말아라. 둘 다 죽여라 라고 이십 장에 나와 있죠.
그리고 이십일 절, 몰렉에게 자녀를 주지 말아라. 갑자기 다른 이방 신이 나오죠. 그것 또한 간음이라는 거예요. 몰렉은 이방 신인데 그들에게 사람들이 자녀를 바쳐서 어, 자기들의 안녕을, 나머지 자녀들이 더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일들이 자행됐는데 하나님이 가증한 것이다 라고 못 박으셨습니다. 이십이 절, 남자가 여자와 동침하듯 남자가 남성과 동침한 것 간음하다, 어, 죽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동성에 관하여서 말씀하시죠. 이십삼 절, 짐승과 교합하다, 이것은 수간이라고 하는데요. 당시 고대 근동 신화를 보면 신들이 짐승과 교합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당시의 시대상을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절대 안 된다. 짐승도 죽이고 사람도 죽여라 라고 이십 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어떻게 그 시대가 그랬죠. 이 시대는 또 다르죠. 이렇게 볼 수 있는 걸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셨냐면 그들이 쫓겨나는 이유는, 그 땅에 그들을 토해내는 이유는 이렇게 가증한 삶을 살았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들은 그 땅에 들어가서 절대로 내 명령과 규례와 법도 지금 이 하지 말라, 안 된다라고 하는 이 기준을 정확하게 지키며 살아라. 그렇지 않으면 그 땅이 그때 그 전의 민족을 토해낸 것처럼 너희도 토해낼까 하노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가족 여러분, 사실 이 성경 속에는 지금 하나님께서 금하신 이야기가 다 들어가 있죠. 아브라함은 네, 그 계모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고 야곱 두 자매를 한꺼번에 아내를 취하고, 또 유다 며느리와 그리고 루벤 계모를, 그리고 아므람, 아므람이 누구냐면 모세의 아버지거든요. 모세의 아버지는 고모랑 결혼해서 모세를 낳았어요. 하지만 지금 하나님께서는 그 시대를 딱 마치고 이렇게 기준을 정확하게 세우신 거예요. 아니다 라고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다윗, 이웃의 아내를, 압살롬, 아버지의 아내들을, 이렇게 또 암논, 어, 이복 누이를, 이런 일들이 계속 자행됐는데 그 자행된 것을 성경에는 숨기지 않고 기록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죄였음에 그들이 어떤 벌을 받았음도 보여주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끌어 오셨는지도 우리는 성경 속에서 볼 수 있지요. 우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거룩은요, 지켜 행해야 하는 법입니다.
사람들, 이 시대가 지금은 아니에요 라고 말한다 하더라도 그 시대의 가증한 풍속을 따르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셨다라고 하셨죠. 거룩해라. 나 여호와가 거룩하기 때문이다. 내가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고 너희를 구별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었다. 세상과 구별되이 살아라. 이를 지키면 너희가 살리라. 살만하고 풍성케 되리라. 예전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아 그래 크리스찬이면 믿을만하지 이랬답니다. 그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크리스찬이래. 아유 야 세상 사람이나 크리스찬이나 똑같더라. 이러다가 지금은 크리스찬 이러면 야 더해 더해 이런다고 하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과는 전혀 상관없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와 법도를 적용하며 사는 삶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요? 이제 우리는 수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매번의 삶을 거룩하게 살고 싶습니다. 아버지, 내 감정대로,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이 세상에 살아가는 그런 풍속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고 싶습니다. 선한 쪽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을 나침판으로 삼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선한 싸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기도하며 일상의 삶에서 성적인 윤리에도 아버지의 말씀을 주신 것을 기준 삼아 살아가는, 매일매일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았나 되돌이켜보며 회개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백성, 구별된 백성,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과 다르게 사는 백성, 그래서 하나님의 원리와 기준과 옳고 그름을 알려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예배드리는 모든 식구들 하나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지키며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나침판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귀한 다음 세대들에게도 혼동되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기준 삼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그리하여 그대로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정말 더 풍성하게 살게 하시는 그런 귀한 은혜도 우리 귀한 삶에서 누리는 우리 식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말씀 새기며 이 말씀으로 세상 살아가기를 다시 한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